안녕하세요. 낚시하는 바디빌더 필렁입니다. 어, 낚시를 왔는데 어, 해가 많이 짧아졌어요. 그래서 낚싯대 펴지도 못했는데 벌써 깜깜하게 어둠이 내렸습니다. 저 얼른 낚싯대 피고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낚싯대 네 대 편성했습니다. 일하고 운동하고 하다 보니까 좀 많이 늦었습니다. 외로움을 즐기다가 철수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낚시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입질온다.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와, 메기잖아? 멋진 메기입니다. 확실히. 오, 바늘에서 빠졌어. 아, 야야야야, 아야, 아야야, 손가락 깨무네. 자, 메기입니다. 메기. 첫수 메기를 시작했어요. 자, 다시 미끼를 달아서 두 번째 물고기를 한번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참마자, 참마자. 이 물고기는 참마자라는 거예요. 맞나? 참마자? 내가 알기로는 이게 참마자로 알고 있거든요. 참마자. 우리 토종어류예요. 깊어가는 가을밤, 이 동출자 없이 혼자 낚시를 하니 많이 외롭습니다. 조금만, 조금만 더 낚시를 해보고, 어, 입질이 없으면 어, 오늘 짬낚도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열한 시가 넘었는데 어, 이렇다 할 입질이 없습니다. 메기 한 마리, 참마자 한 마리, 이렇게 두 마리 물고기 구경하고 어, 집으로 복귀합니다. 자, 낚시하는 바디빌더 필렁이 집 근처에 작은 저수지에 왔습니다. 네, 오늘 날씨가 비가 오는 날씨라서 낚시꾼이 아무도 없어요. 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받침대와 뒷꽂이를 땅에 꼽아서 좀 간편하게 낚싯대를 깔고 낚시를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상류 쪽에 이렇게 갈대와 떼장이 연안 쪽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 낚싯대 한 대 깔자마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예감이 좋은데? <laughs> 총 네 대 넣어뒀습니다. 오늘 분위기 너무 좋다. 야, 분위기 너무 좋아요 지금. 아, 걸었어, 걸었어. 자, 한 마리 나왔어요. 자, 나왔습니다. 한 마리. 지금 지렁이 한 네 마리 낀 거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 어, 손맛 좋네. 그게 크진 않은데 그래도 손맛은 좋습니다. 잡아주죠. 입질 기다리면서 닭가슴살 보충 좀 해야 되겠어요. 단백질 보충. 어, 입질. 지렁이 몇 개 나오네. 아, 지렁이 먹고 나왔습니다. 아, 근데 큰일 났네. 비가 떨어집니다. 비가. 지렁이 지렁이 한 열 마리 낀 것 같아요. 아이고야. 자, 아까 그 지렁이 열 마리 낀 거예요. 아, 입질이 확실하네요. 이 정도 씨알이면 아, 찌를 다 빨고 들어갑니다. 찌 표현력을 잡는 카메라, 아, 카메라가 지금 배터리가 다 떨어져서 아, 찌가 들어가는 모습을 담지 못했어요. 그냥 고기 잡은 모습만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거 새우를 낀 게 아니고 <laughs> 떡밥을 달아놨거든요. 근데 새우가 잡혔네. 정확하게 어우, 새우가 잡혔어요. 그럼 얘를 다시 미끼를 쓰겠습니다. 혼자 조용한 소류지에서 낚시를 해보았는데 그냥 잔손맛 한 일곱 치, 여덟 치, 서너 마리 손맛 보고 갑니다. 예. 자, 낚시하는 바디빌더 필렁이 더 좋은 시간에 여유롭게 낚시하는 모습, 운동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운동 마치고 바로 쏜살같이 낚시터로 향합니다. 자, 비오는 금요일 가을 낚시, 자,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낚시하는 바디빌더 필렁입니다. 그래서 제가 평일에 낚시를 못 오거든요. 근데 어, 저녁에 운동 수업이 캔슬이 나서 도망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 낚시 온지 모릅니다. 저희 직원들도 제가 낚시 온지 몰라요. 거짓말했습니다. 병원, 병원 갔다 온다 했습니다. 네, 운동 마치자마자 바로 달려왔어요. 네, 한번 오늘 여기서 좋은 그림 담아 보겠습니다. 짬낚 화이팅! 자, 밤낚시가 시작됐습니다. 너희 붕어들 한번 나랑 한판 승부 해보자. 오늘 대물붕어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대단한 놈이네 이거. 어? 낚싯바늘은 지금 머리만 하고 옥수수 세 알 껴놨는데 이거를 먹겠다고 이렇게. 카메라를 오른쪽에 있던 카메라를 왼쪽으로 옮기는 도중에 오 번대 산지렁이 미끼에 씨가 끝까지 다 올라왔는데 하, 그거를 놓쳤습니다. 꼭 딴짓을 하면은 이렇게 입질을 하네. 오늘 같은 경우는 입질도 정말 없는데 꼭 딴짓을 하면은 이렇게
One eternity later.
하, 입질도 더럽게 없네. 다시 빗, 빗줄기가 굵어졌습니다. 끝났어요. 헛방 헛방. 집에 가야 되겠어요. 아직 시, 아직 시간이 이른데 그 운동 배우는 친구가 팔 운동하자고 빨리 오랍니다. 아이, 그러지 않아도 밤에 팔 운동하는 날인데 엄청 기대했는데. 아, 필 피트니스, 제가 운영하는 피트니스입니다. 이제 운동해 보겠습니다. 팔팔 할 때 팔 운동. 클로즈업. 낚시, 낚시하고 있는데 여기 헬린이가 팔 운동하자고 아주. 너 팔 이렇게 얇냐? 어? 기분이 좀 이상해. 산속 그 저수지에 있다가 지금 갑자기 체육관 오니까 이상해. 근데 컨디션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삼두 운동, 프레스 다운. 음. 조금 하네.
네, 다 했습니다. 네, 낚시 갔다가 꽉 맞았습니다. 그래서 고기는 못 잡고 근육을 잡으러 왔습니다. 체육관으로. 포징. 샤. 아. 낚시하는 바디빌더 필렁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